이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자, 해보세요. 차를 뒤로 빠진 다음에 다시 앞으로 당기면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아씨. 방해꾼이 나타났습니다. 방해꾼이. 가망이 없어요. 가봐요, 여러분들. 가망이 있을 리가 없지, 이게. 가망 있다. 가망이 있어. 얘들아, 좋아. 못 들어와. 꺼져. 어디에 들어오려 그래. 들어와봐. 들어와봐. 꺼져. 아하, 못 들어오지. 들어오고 싶지. 뭐야, 어디로 가는 거야? 앞 막혀 있을 텐데. 막대가리. 오케이, 주차 레이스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자. 자, 과연 누가 이길까요? 나 처음부터 왜 이래? 나 1층으로 간 다음에 주차했고 저기야? 빠꾸. 아씨. 그래. 다시 이쪽으로 들어가. 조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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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히 들어가. 쟤 뭐하냐? 어? 해봐, 해봐, 해봐. 주차해봐 한번. 너 걸렸어 너. 가만히 있어 지금. 가만히 있어. 네가 질 텐데. 초를 와봐. 네가 가만히 있는다고 이기는 판이 아니야 지금.